엄마는 또 이제 미국으로 이제 얘 가는데 왔다가 뭐 혼자 놔둘 수는 없으니까 또 좀 있다가 또 왔다가 좀 있다가 또 갔다가. 아, 그래서 지금 아들하고 저하고 지금 걱정입니다. 이게 밥을 이제 어떻게, 밥을 어떻게 먹고 <laughs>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할지.
지금도 아직도 그냥 반 기러기시네요.
맞아요. 반기러기예요, 반기러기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항상 그게 이제 그래요. 그 언제쯤이면 우리 넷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좀 모여서 이걸 언제쯤이면 우리가 이렇게 마음 편하게 안 헤어지고 살까 뭐 이런 게 되게 이제 그리워요. 예.
아버지랑 동생한테 미안하지 않으세요?
아, 미안한데 아까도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요. 라면은 아침에 먹고 그 다음에는 시켜 먹는다 그랬어요.
찔리는 거 없어? 우리 이렇게 놔두고 가면? <laughs>
아니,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우리 딸의 미래를 위해서 충분히 <laughs> 열심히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<laughs>
그럼요. 열심히 해야죠.
그러나 덕분에 이들 부부의 금슬은 더욱 좋아졌다. 아내 옆에 꼭 붙어있는 철영 씨.
이거 담아요.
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불고기? 예, 불고기하고 이렇게 해서 좀 먹으려고, 예, 준비하고 있어요, 지금.
예전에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 편이셨나요?
이전에 많이 청소하고 이런 걸 많이 도와줬는데, 예, 주방에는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기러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그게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
이제 주방까지 손이 뻗어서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주방에 들어오는 게.
근데 뭐 저도 처음에는 야, 남자가 뭐 주방을 뭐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었거든요. 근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같이 이렇게 도와주고 하는 게, 예, 재밌다 그러면 좀 뭐하고, 예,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아요?
네. 왜 계속 하려고? <laughs>
진짜.
언제나 오늘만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. 그러나
그 와이프도 없고 그래서 이제 밥 먹는 것도 좀 허술하고 지금이야 이제 뭐 밥 잘 먹고 그러는데 <laughs> 아, 그냥 제가
아내가 없을 땐 이게 바로 한 끼 식사.
식사 대용으로 나가면서 이제 이렇게 한 잔씩 뭐 챙겨 먹고 나가요. 이거 저기 뭐야, 아몬드 음료인데 이게 너희들한테 또 좋대.
네네.
먹어.
앞으로 이들 부자 어찌 지낼지 딱 보인다 보여.
어때? 괜찮아?
아니, 맛있어요.
그래.
그 모습을 지켜보는 유정이 괜스레 미안한 마음이 드는 듯. 그렇다면 기러기 아빠 생활 과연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?
횟수로 따지면은 지금 한 6년 이상 돼가고 있어요.
이제 오리지널 기러기는 한 3년 이상 했고요. 이제 반 기러기로 접어드는 게 이제 또 한 3년 되는 것 같고, 아, 이러다가 이제 뭐 기러기 이제 면하겠죠. 예, 이제 면할 거예요. <laughs> 진짜 같이 다 같이 모여서 사는 게 언젠가 기대돼요, 진짜.
아직 기약은 없지만 하루빨리 그날이 꼭 오길 바란다는 그.
얘들아, 밥 먹자.
얼마 후면 떠나는 딸과 아내를 위해 손수 음식을 차린 윤철형 씨.
이제 저기 뭐야, 유정이 누나 며칠 있다 가니까 가면은 모르겠다. 이거보다 더 잘 먹을진 모르겠지만 뭐 잘 먹겠니? 뭐 넷이서 이렇게 간만히 앉아서 먹는 적은 몇 번 안 됐네. 맛있게 먹자. 되게 어색해서 그래. 넷이서 이렇게 먹은 적이 거의 없어요. 근데 되게 지금 어색, 당연해야 되는데 되게 어색해. 하여튼 뭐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그 어떤 진수성찬도 가족이 함께하는 지금의 식사와 비교할 수 없는데요.
아이고.
하지만 이 행복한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.
가면은 야, 정말 우리는 많이 먹어줘야 돼. 가면은 이렇게 못돼.
내가 레시피를 알려주고 그런가?
그렇다고 하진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